야, 우리 채널 만드는 거 맞냐? 언제 만들래?
어? 나 오늘 학원 있어서 시간 안 됨.
아, 야, 나 오늘 학원 떼라고 했는데 너도 학원 떼라, 응?
아, 미친. 알겠으니까 좀 정상적인 표정 좀 지어.
야, 내가 생각해본 채널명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정색을 해버린다고?
아니, 우리 집 가서 얘기나 좀 해보자.
역시 조민지, 뭐 하나에 노력하는 모습 오랜만이다. 야, 같이 가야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그럼 이렇게 하는 거지?
응, 우리 이왕 하는 거 열심히 해보자. 나 수능 안 보고 <laughs> 너만 본다. 포기하지 말고 후회하지 말고 열심히 해보자.
노력할게.
야, 근데 잠만. 우리 장비들은 어캄?
아, 우리 엄마가 예전에 나 찍는다고 샀던 카메라 있어. 그걸로라도 해보자.
오, 일단 해보자. 그럼 내일부터 첫 촬영기?
와, 역시 넌 일단 무작정 해보는구나.
야, 시간 없어. 야, 조민지! 같이 가야지!
아, 맞다. 카메라 좀 켜봐.
오늘 일상 찍어야 돼. 야, 너 넥타이 좀 바르게 해봐.
아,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바로 들어간다.
응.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럼매니 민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6교시라 해서 일찍 끝났어요. 그치만 시간이 없으니 바로 학원에 가볼까요? 고고!
준비됐지?
오케이, 준비됨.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럼매니 민지입니다. 오늘은 7교시라 해서 늦게 끝났어요. 유유. 시간이 없으니 바로 학원에 가볼까요? 고고!
야, 민지야. 우리 인기 점점 많아지는 줄 알았는데 조회수가 자꾸 떨어지네.
너무 똑같은 내용만 올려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미친. 야, 너 옷빨 좋잖아. 우리 옷 스타일링 영상 찍는 거 어때?
헐, 괜찮은데? 내일부터 바로 할래?
준비됐지? 바로 할게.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돌연변이 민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걸 준비해봤는데요. 바로바로 짠! 한강 가는 패션인데요. 일단 여러분 무조건 청바지 그리고 하얀색 단화를 준비해주세요.
뭐야? 인기 급상승 동영상 3위? 야, 너 봤어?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3위가 너야.
뭐? 아, 미쳤다. 너무 행복해. 그래, 난 못나지 않았어. 하라면 다 하지. 그치만 이게 진짜 나인 거잖아? 아무도 날 조종하지 않고 나 스스로 하겠다고 다짐한 것. 이것이 정말 나의 행복이 아닐까? 공부도 공부지만 나의 적성을 찾고 성취감이 있는 걸 해야 한다는 것을 이제 알았다니. 내 자신이 안쓰럽고 한스럽다.